안녕하세요. 김유미 노무사입니다. 전략적 선택 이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략적 선택 이론이란 조직은 환경 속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만 전략적으로 선택해서 활용한다는 이론입니다. 1972년에 Child는 챈들러의 전략 결정론을 확장시킨 전략적 선택 이론을 주장했습니다. 전략적 선택 이론은 조직 설계의 문제를 경영자의 재량에 의한 의사결정과 당사자들, 특히 조직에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관리자 내지 경영자들의 이해관계나 가치를 반영하는 정치적 과정의 산물로 인식하고, 환경이 조직구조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도 환경은 그저 일방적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조직의 주도적인 의사결정자가 수립한 전략에 따라 선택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를 기린의 생존으로 비유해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당초의 환경결정론이란 목이 긴 기린만 살아남고 목이 짧은 기린은 대책 없이 죽어갔음을 설명하는 이론이었습니다. 환경이 목이 긴 기린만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전략적 선택 이론에서는 기린이 환경에 적응하려고 목을 길게 빼는 운동을 반복하면서 진화하다 보니 환경에 적합하게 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즉, 기린이 환경에 적응하려고 적극적으로 노력을 한 것입니다. 이는 조직이 환경의 제약을 받기는 하지만 관리자들은 앉아서 지켜보다가 당하는 것이 아니라 상당한 재량을 가지고 조직을 설계하고 운영한다는 것입니다. 기업 조직도 경쟁자, 노동조합, 정부 규제, 경기 변동 등 많은 외부 환경 요인들의 제약이 있지만 그러한 요인들은 관리자의 선택에 의해 조정되고 중재되기도 합니다.